우리 힐링 가족분들의 중장년층 분들의 도움되는 기사 하나 공유합니다. 제목이 나이아가라. 그 폭포 이름 아닙니까? 나이아가라. 미국과 캐나다 국경에 있는 폭포예요. 상당히 큰 폭포죠. 세계 3대 폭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나이아가 아니라 나이야. 나이아가라. 호프집, 편의점 알바도 시니어가 접수 중 하고 나와 있습니다. 편의점, 호프집, 카페처럼 주로 청년층이 알바를 많이 하죠. 우리도 다녀봐서 알지 않습니까? 보통 이런 데 알바 보면 나이 드신 분들보다는 대부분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매장 중에서 중장년 알바 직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극심한 이 인력난이 10대에서 30대 젊은 세대의 전유물로 여겨져서 온 이 홀 서빙, 손님 응대 같은 서비스 직종 풍경을 바꾸고 있다고 합니다. 8일 아르바이트 중개 플랫폼 알바몬에 따르면 작년 1월부터 8월 홈페이지 내에 작년 50대 이상 알바 채용관에 등록된 공고 건수가 339만, 1년 전 같은 기간에 205만보다 65%, 3분의 2 정도 되죠. 65% 정도. 2년 전 같은 기간에 119만보다 무려 3배 가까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2년 전보다 3배 가까이, 작년에 비해서 65% 엄청나게 늘은 겁니다. 작년 50대 이상 알바 채용관 말이죠. 특히 외식, 음료, 업종 공고는 1년 사이에 2배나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또 중장년 등의 알바 구직도 급증을 했다고 해요. 저의 생각을 몇 번 말씀을 드렸었죠. 정말 노후 대비를 제대로 해야 하고 또 사업을 했다든지 해서 많은 수익을 내서 또 재산을 어느 정도 쌓아놨어. 현금 10억 이상 있어. 내 집도 있어. 부동산도 또 충분해. 이런 분들 말고 말이죠. 그런 분들은 극히 일부잖아요. 또 우리 힐링 가족분들 중에 20, 30대보다는 4, 5, 60대가 대부분이에요. 또 40대보다 50대가 가장 많아요. 그래서 사실 60대 후반 그러면 아무리 장년층을 많이 뽑는다 그래도 60대 후반 70대라면 또 쉽지가 않잖아요. 50대 중반부터 60대 중반 사이, 50대 후반부터 60대 초반 사이 아직 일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5년, 10년 후보다는 훨씬 몇 년 동안 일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모아가는 이 종목들 금액이 얼마인지 알고 계시죠? 주당 가격. 내가 일을 하면서 얼마든지 이 현금을, 일한 현금을 주식으로 계속 몇 년간 바꿀 수 있어요. 역사적으로 분명한 거는요.
이 약세장, 강세장 계속 번갈아 오지 않습니까? 약세장의 이 바닥이 끝난 후에 반등 시작하죠. 그때의 수익률이 가장 높은 거예요. 그거는 주식 관련 많은 책에도 정말 수없이 나옵니다. 이 책 저 책 읽어보면 다 나와요. 서로들 인용해서 나오잖아요. 책이라는 게요, 쭉 읽다 보면요, 완전히 그 한 권이 새로운 거고 또 한 권이 새로워, 또 한 권이 새롭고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들도 책 많이 읽어보신 분들 계시죠? 책을 읽잖아요. 그럼 읽다 보면 이거 어디서 많이 내가 본 내용인데, 이거 어떤 책에 나왔는데, 서로들 좋은 내용은 서로 인용을 해서 다 여기도 나오고 저기도 나오고 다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책들은 보면. 그래서 보면 바닥을 찍고 상승할 때 그 V자 반등 때 그때 주식을 들고 있어야 수익을 제대로 볼 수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가가 떨어지니까 주식을 다 팔고 빈손으로 있다가 주가가 오르기 시작해서 한참 오르고 난 다음에 그때 뒤늦게 또 뛰어들거든요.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힐링 가족분들 지금 남아있는 여러분들 보면 제대로 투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알바 천국의 경우 작년 연령대별 알바 지원 건수에서 50대는 21년보다 63%, 60대는 90%가 증가했어요. 21년도보다. 그러니까 지금도 뭐 22년으로 봐야죠. 23년 초니까. 그러니까 1년 전에 비해서 50대, 60대가 기하급수적으로 알바 지원 건수가 늘은 거예요. 전체 연령대 알바 지원 건수가 같은 기간에 30% 정도 증가에 그친 것과 비교하면 말 그대로 급증이에요. 전체 연령대 알바 지원 건수는 끽해야 27%, 30% 정도 상승했지만 50대, 60대는 60몇 퍼센트, 80몇 퍼센트 급증을 했다는 얘기예요. 중장년과 노년 알바가 증가한 것은 20대, 30대 젊은 층들이 알바를 외면을 해요. 베이비붐 세대의 본격 은퇴를 또 시작한 것, 이거와 또 관련이 있어요. 젊은 층이 매장 알바 대신 음식 배달 라이더처럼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만 일하는 이런 서비스로 빠져나가면서 구인난을 겪는 소상공인들이 나이 지긋한 알바생 채용을 늘리고 있는 것입니다. 요새 학생들은 다 어디서 뭐 하는지 모르겠다는 정도예요. 요즘 젊은이들 다 대체 어디서 뭘 먹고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 모르겠다는 정도예요. 이렇게 자영업자들끼리 할 만큼 대학교 방학 시즌에도 젊은 알바 지원자가 없어요. 3D 업종이라 그러죠. 아주 힘든 업종들. 벌써 그거 우리나라 사람들에서 이 동남아 외국인들로 많이 대체가 됐잖아요. 과거에는 정말 뭐 50년대, 60년대, 70년대 정말 먹고 살기 힘들었죠. 경제가 많이 이렇게 지금처럼 성장되지 않았을 때잖아요. 그때는 입에 풀칠해야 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지금은 그런 사람들이 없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3D 업종도 벌써 이미 외국인들 손에 넘어간 지가 오래됐어요. 지금 이 아르바이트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는 식당에서 구인 공고를 내면 5명 중에 4명이 장년 이상 지원자로 갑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별로 안 오고 다들 나이 먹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통계에서도 이 변화는 극명하게 드러난다고 합니다. 통계청의 직업, 연령별 취업자 통계에 따르면 전국 서비스 종사자 취업자 수는 2019년 상반기 309만 명, 작년 상반기 318만 명, 3.1% 늘었습니다. 그런데 15세부터 29세 젊은 사람은 63만 8천 명에서 61만 명으로 오히려 감소를 했어요. 반면에 50대 이상은 139만 명에서 153만 명으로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감소하고 나이 먹은 사람들은 오히려 더 늘은 것입니다. 근데 중장년 직원들을 채용을 해보니까 장점이 많다고 합니다. 가게가 늘고 있는 것도 중장년 알바가 늘어난 한 원인인데, 예를 들어서 기사에 보면 경기도 성남시에서 편의점을 운영을 하는 30대 이 사람은 주 45시간 야간 알바 직원으로 67세 남성을 고용을 했다고 합니다. 학업, 취직 같은 이유로 짧게 일하다가 떠나는 젊은 사람들과 달리 오랫동안 일하려고 하고 상대적으로 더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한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가능하면 나이 많은 사람을 직원으로 뽑고 싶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경기도 구리에서 11년째 편의점을 하고 있는 사람은 사무직으로 일하다가 은퇴하고 카페 아르바이트 경험도 있는 64세 남성에게 작년 7월부터 야간 근무를 맡기고 있다고 합니다. 신용카드 단말기를 잘 쓸지 걱정이 많았는데 일도 꼼꼼하게 잘하고 손님 응대도 젊은 알바보다 훨씬 차분하게 잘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편의점 같은 데 가보면 나이 드신 분들 계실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 보면 의외로 젊은 사람보다 친절하게 대하는 사람들 꽤 많습니다. 그래서 구인 구직 업계는 이 같은 변화에 맞춰서 작년 시니어 구직자 잡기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알바 공고에 35세 이하만 지원 권고 등의 연령 범위를 설정하기도 했지만 최근에는 상황이 달라지고 있다고 해요. 알바 천국은 작년 10월 모바일 앱에 중장년 카테고리까지 신설을 했다고 합니다. 중장년 구직자의 활동이 최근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눈높이 너무 높일 필요가 없어요. 눈높이 높이면 좋죠. 다만 취업을 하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내가 특별히 남들이 없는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 그렇다면 몰라도 일반적인 이 서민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 50대 후반, 60대 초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모든 분들 다 일하세요. 아니에요. 여유가 있는 분들은 괜찮아요. 알아서 하세요. 그 외에 일반 서민 기준으로 말씀드려요. 더 늙기 전에 2년이든 3년이든 내가 더 활동을 할 수 있는 나이라면은 내가 아직 더 활동할 수 있는 체력, 이 여건이 된다면 1년이든 2년이든 더 버는 것이 어떨까 하는 뜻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시고 본인이 나는 더 이상 난 돈 안 벌어도 돼. 이런 분들이 과연 얼마나 되겠어요? 제 생각에는 별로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다 대부분 보면 다들 거기서 거기거든요. 비슷해요. 사람 살아가는 과정도 다들 비슷비슷합니다. 특별히 정말 특별한 기술 가지고 있고 특별히 많은 부를 쌓은 분들, 이런 분들 이외에는 말이죠. 그래서 혹시나 참고를 했으면 하는 마음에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여기까지.